자, 28번입니다. 자, 28번. 집합 X를 원소로 하는데 그 X는 뭐냐? 8 이하의 자연수, 8 이하의 자연수, 이하의 자연수. 무슨 말입니까? 얘는 원소가 1, 2, 3, 4, 5, 6, 7, 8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1 이하의 자연수 8개가 있다. 원소의 개수가 4인. 자, 여기서 부분집합 개수가 부분집합인데 원소의 개수가 4개야. 원소의 개수가 4개. 원소의 개수가 4개. 인 부분집합. 어떻게 되면 몇 개입니까? 부분집합. 8개 중에서 4개 택한, 4개를 택한 뭐죠? 집합을 얘기하니까 전체는 이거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개수가 뭡니까? 4, 3, 2, 1, 8, 7, 6, 5. 8 날리고 3 날리면 70이 되나요? 70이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요, 원소의 개수가 4개인 부분 집합의 개수는 70개인데 그 중에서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선택을 했는데 집에 택하여 그 선택한 집합을 X란다. 원소가 4개인 거예요. 1, 2, 3, 4, 뭐 1, 2, 4, 5, 뭐 이런 게 지금 몇 개 있어? 70개가 있다는 소리야. 이런 게 70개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5, 6, 7, 8. 70개가 있는데 여기서 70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는 거야. 그것을 X라는 소리야. 근데 그 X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요. 이 X가 만족시키는 것은 집합 X는 X의 집합 X의 서로 다른, 자, 문제 볼까요? 서로 다른 세 원소의 합은 항상, 자, 문제가 뭐냐면 항상 3의 배수가 아니다. 아니다. 자, 원소가 4개인 부분집합이 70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택했는데 합이 항상 어떤 3개를 더해도 세 원소의 합은 항상 3의 배수가 아니라는 소리야. 얘는 안 되죠. 이게 3개 더하면 3의 배수잖아요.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3개 더하면 얘는 안 되네요. 그죠? 3개 아무거나 더해봐. 3개 아무거나 더해도 안 되죠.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안 되잖아요. 이런 거 찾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해됩니까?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12, 뭐 20, 하여간에 여러분 찾아보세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찾아보면 얘는 안 되네요. 얘는 11에다가 7을 더하면 18 돼서 얘 3개 하면 3의 배수가 되면서 안 돼. 이런 것들 안 되고 이런 것들 찾으라는 소리야. 몇 개냐 물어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럴 때는요. 항상 3의 배수를 기준으로 하면요. 3으로 나눠서 1이 남은 수, 2가 남은 수, 3으로 나눠서 떨어지는 수 이런 걸로 나눠줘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3으로 나눠서 1이 남은 수를 내가 쌤이 3k 플러스 1꼴이라 할게요. 3으로 나눠서 1이 남은 수꼴. K가 0, 0부터 되는 겁니다. 의미하는 정수. 3으로 나눠서 2가 남은 수꼴. 이렇게 쓸게요. 3으로 나눠서 떨어지는 수를 제가 이렇게 쓸게요. 항상 뭐라고요? 3의 배수다. 합해서 3의 배수다. 이런 걸 할 때는요. 숫자들을 이렇게 나눠서 분리하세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3은 1이 남은 수는 1, 4, 7 대 3으로 나눠서 1이 남은 수 7이 되네요. 그죠? 3으로 나눠서 2가 남은 수 2, 5, 8. 그렇죠? 3으로 나눠서 떨어지는 수 얘는 3, 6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보세요. 어떤 세 개, 지금 원소 4개를 뽑았는데요. A1, A2, A3, A4. 서로 다른 거 뽑았는데 얘들 어떤 걸 더해도 3의 배수가 안 돼야 돼. 그럼 얘들은 어쨌든 4개인데 4개는 어떻게 됩니까? 얘들. 예를 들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선택한 놈이 있으면요. 얘는 다 더하면 뭐죠? 3의 배수예요. 그죠? 아니면 여기 3개, 여기 하나. 그럼 요 3개 더한 건 3의 배수잖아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는 3의 배수잖아요. 이거 3개 더해도 3의 배수고요. 맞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 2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 예를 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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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요. 이거, 이거, 이거 더하면 3의 배수예요. 그래서 아, 4개를 여기서 4개를 선택할 건데 어떻게 해야 3의 배수가 안 되느냐. 이 중에서 3의 배수 안 되는 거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2개 뽑고요. 자, 여기서 예를 들면 요걸 내가 A라고 요걸 B라고 요걸 C라 할게요. 자, A에서 2개, B에서 2개. 그럼 절대로요. 여기서 2개 택하고 여기서 2개 택하면요. 얘들 어느 걸 택해도요. 3개를 택해도 3의 배수가 안 돼요. 또 뭐죠? A하고 2개, C 2개. 또는 뭐죠? B 2개, C 2개. 이런 경우밖에 없죠. 그래서 세 가지, 그죠? 이 세 가지 경우가 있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여기 2개, 여기 2개, 여기 2개, 여기 2개, 여기 2개, 여기 2개 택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원소가 4개인 이거의 부분 집합이야. 근데 그 안에 어떤 세 원소 합도 3의 배수가 안 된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이제는 전체의 경우는 자, 어떻게 되냐고요? 70분의 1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중에서 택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여기 2개, 여기서 2개 택한 거. 자, 여기 2개, 여기 2개 택한 건 뭐죠? 3, 2.
곱하기 각각에 대해서 여기 2개. 요 경우의 수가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더하기요. 여기 2개, 여기 2개. 3, 2. 여기 2개. 2, 2. 더하기. 여기 2개, 여기 2개. 그죠? 3, 2. 2, 2. 이 경우밖에 없죠. 그죠? 3, 3, 9. 3, 1, 3. 3, 1, 3. 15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렇게 되고요. 얘는 뭐로 나눌까요? 5로 나누면 3이 되고요. 5로 나누면 14가 되나요? 이렇게 해서 14분의 3이 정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네요. 이해되겠습니까?